몰몬서.
제일 장 앰마론이 성스러운 기록에 관하여 몰몬에게 지시함. 니파이인과 레이맨인 사이에 전쟁이 시작됨. 세 니파이인이 데려감을 입음. 간악함과 믿지 않음과 마술과 요술이 퍼짐. 주후 삼백이십일 년에서 삼백이십육 년경.
그리고 이제 나 몰몬은 내가 보고 들은 바를 기록하여 이를 몰몬서라 하노라. 앰마론이 기록을 주께 감출 즈음에 내게로 와서 때에 내가 십 세가량 되어 내 백성의 배우는 방식을 좇아 어느 정도 학문이 있는 자가 되었더라. 앰마론이 내게 이르되 내가 보니 너는 진지한 아이요 보고 깨닫는 것이 빠른즉 그러므로 네가 이십사 세쯤 되거든 바라노니 너는 이 백성에 관하여 내가 본 바를 기억해 두었다가 네가 그 나이가 되었을 때 엔툼 땅으로 가서 시므라 칭할 산으로 가라. 거기에 내가 이 백성에 관한 모든 성스러운 새긴 것들을 주께 감추어 두었노라. 또 보라, 내가 니파이의 판은 스스로 취하되 나머지는 그 있던 곳에 그대로 두고 니파이의 판에 내가 이 백성들에 관하여 보아온 모든 일을 새길지니라 하였느니라. 이에 나 몰몬은 니파이의 후예로서 나의 부친의 이름도 몰몬이었느니라. 앰마론이 내게 명한 바를 기억하였느니라. 또 이렇게 되었나니 내가 열한 살이 되었을 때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 땅 곧 제라헤믈라 땅으로 데려가시더라. 건물이 온 지면을 덮었고 백성들은 거의 마치 바다의 모래같이 수가 많았느니라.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이 해에 니파이인과 야곱인과 요셉인과 조렘인으로 이루어진 니파이인들과 레이맨인과 레뮤엘인과 이스마엘인 사이에 전쟁이 시작되었나니 이 전쟁은 니파인들과 레이맨인과 레뮤엘인과 이스마엘인 사이의 전쟁이었더라. 이제 레이맨인과 레뮤엘인과 이스마엘인은 레이맨인이라 일컬어졌던지라. 두 무리는 니파인들과 레이맨인들이었더라. 또 이렇게 되었나니 전쟁은 시돈 물가 제라헤믈라의 경계에서 그들 중에 시작되었더라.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니파인들이 심히 많은 수요의 군사를 함께 모으매 그 수가 삼만이 넘었더라. 또 이렇게 되었나니 그들이 이 해에 여러 번 싸웠고 이 싸움에서 니파인들이 레이맨인들을 쳐서 이기고 그들을 많이 살육하였더라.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레이맨인들이 그들의 계획을 철회하매 땅에는 평화가 정착되었고 대략 사 년 동안 평화가 지속되어 유혈이 없었더라. 그러나 간악함이 온 지면에 만연한지라 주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제자들을 데려가셨고 백성들의 죄악으로 인하여 기적의 일과 병고침의 역사가 그쳤더라. 또 그들의 간악함과 믿지 않음으로 인하여 주께로부터 오는 은사가 없었고 아무에게도 성신이 임하지 아니하였느니라.
그리고 나는 나이가 열다섯 살이 되었을 때 성품이 진지하였던지라 주의 방문을 받았고 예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게 되었느니라. 이에 이 백성에게 가르침을 베풀고자 애썼으나 나의 입이 닫혀져 그들에게 가르침을 베푸는 것이 금지되었으니 이는 보라, 그들이 고의로 그들의 하나님을 거역하였음이라. 또 사랑하시는 제자들도 그들의 죄악으로 인하여 그 땅에서 데려가신 것이더라. 그러나 나는 그들 가운데 머물러 있었으되 그들에게 가르침을 베푸는 것이 금지되었으니 그들의 마음의 완악함으로 인함이요 그들의 마음의 완악함으로 인하여 땅은 그들로 인해 저주를 받았도다. 또 레이맨인들 가운데 있던 이 게다이엔톤 도적들이 땅에 들끓음에 땅의 주민들이 그들의 보물을 땅에 감추기 시작하였으나 주께서 땅을 저주하신 고로 그것들이 잃기 쉬운 것이 되어 그들이 보유할 수 없었으며 다시 간직할 수도 없었느니라. 또 이렇게 되었나니 요술과 마술과 마법이 있고 저 악한 자의 권능이 온 땅에 역사되어 참으로 아비나다이와 또한 레이맨인 사무엘의 모든 말이 성취되기에 이르렀느니라.